안녕하세요. 서울턱치과 강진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소위 돌려깎기라고 말하는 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돌려깎기란 개념은 턱의 모양을 사과를 깎듯이 이제 한꺼풀 벗겨내는 것처럼 이제 뼈의 외형을 깎아낸다고 해서 쓰는 표현인데, 정확하게는 안면 윤곽술의 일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돌려깎기가 유행이 된 것은 옛날에 이제 사각턱 수술, 턱끝 수술, 그다음에 광대수술, 그런 윤곽 수술들이 그 자체로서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 각이 너무 없어 보인다든지, 턱이 전체적으로 줄지 않고 말하자면 오히려 턱에 경사가 생긴다든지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그런 깎는 부분들에 이제 옛날에는 포인트에 집중했다고 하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선의 연결, 이런 개념으로 조금 더 확장했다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사각턱 수술하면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개턱이라고 하는데 턱이 너무 없어지고 앞쪽에 2차 각이 생기고 이런 문제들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각이 생기지 않도록 그 앞쪽 부분도 아주 스무스하게 연결될 수 있도록 선을 만들어주는 그런 이제 과정을 같이 함으로써 이제 그런 수술에서의 한계라든지 부작용 등을 조금 이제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일종의 그냥 약간 넓어진 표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안면 윤곽 수술은 대부분 사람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얼굴의 이제 외형을 구성하는 부분, 이제 머리 쪽의 형태를 변화시키는 거는 이제 좀 별개의 문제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얼굴에서의 이제 윤곽들은 광대와 사각턱, 턱끝 이런 것들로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형태가 어느 정도 결정이 되는데, 그 형태를 변화시키는 수술이 윤곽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 수술의 방법들, 옛날에 이제 턱끝 수술, 그 다음에 사각턱 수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얘기하는 돌려깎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턱선을 변화시키는 V라인 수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크게 다른 개념은 아닙니다만 어디에 중점을 두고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제 너무 얼굴이 앞에서 봤을 때 넓어 보이니까 사각턱을 많이 쳐서 얼굴이 작아 보이게 만들고 싶다, 이런 개념으로 이제 환자들이 왔으면, 이제는 환자들은 좀 더 좋은 모습, 좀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면서도 얼굴이 좀 작아지기 위해서는 이 턱선 자체의 경사가 변하지 않고, 좀 턱이 이런 경사가 변하는 게 아니고 턱 전체적으로 약간 경사가 변화되는 식으로 좀 더 자연스럽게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그런 가치를 조금 더 추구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need도 굉장히 다양하고 이제 수술해야 되는 방식도 굉장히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수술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나한테 가장 어울릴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좀 진지하게 해보신 분이라면 그냥 사각턱 수술만으로는 과연 내가 원하는 얼굴이 될 수 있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옛날에는 어떤 포인트에 집중을 했다고 하면 이제 이런 선들이 어떤 각도로 형성이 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옛날보다는 조금 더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술하고 나서 그 결과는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각이 발달을 했다고 해서 그 각을 쳤을 때 내 얼굴이 더 길어 보이진 않는가, 아니면 각이 너무 없어서 너무 이제 턱선이 없어 보이진 않을까, 그 다음에 턱선이 너무 뭉툭해 보이진 않을까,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려해야 되는 시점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저희가 이제 가끔 길 가다 보면 턱을 너무 많이 깎아서 오히려 턱선이 없이 턱이 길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도 아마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은 결국은 치료 계획 단계에서 단순히 정면에서 보이는 모습이 작아 보이는 그런 결과를 추구했기 때문에 남들이 볼 수 있는 이런 측면에서의 모습들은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어색한 느낌을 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상담하시거나 이럴 때 내가 추구하는 모습이 자연스러운 수술한 티가 안 나는 그런 모습인지, 아니면 정말 수술한 것처럼 아주 드라마틱하게 굉장히 많이 변화되는 것을 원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니드를 확실하게 조금 정하고 가는 것이 이제 좀 남의 말에 휩쓸리지 않고 수술을 계획할 수 있는 좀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술을 진단하는 면에서 있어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상담을 하면서 이 환자의 need에 대해서 파악하는 과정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것들이 잘 파악된다면 작은 뭔가의 아쉬움들을 나중에 이제 추가적으로 해결한다든지 혹시 아쉬워서 그런 것들은 굉장히 또 쉽게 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그런 초기에 이제 어떤 치료를 할지 그런 것들의 계획을 가장 좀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면 윤곽 수술도 이제 양악 수술이라든지 다른 수술과 마찬가지로 이제 붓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전에 사각턱만 수술한다 치면은 나머지 부분의 살들은 그래도 이제 붓기가 빨리 가라앉기 때문에 이제 붓기가 오래 가거나 심하지 않지만, 이 턱 전체 선을 예를 들어서 깎아서 바꾼다고 하면 이 붓기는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느 정도 그 살을 지탱해주는 부위가 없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이제 압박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붓기에 대한 조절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소위 얘기하는 땡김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죠. 그 턱선을 어느 정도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지속적으로 한다든지, 초기에는 얼음찜질을 굉장히 열심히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붓기가 이제 최대한 빨리 덜 붓게 하고 빨리 가라앉을 수 있게 그렇게 노력하는 과정도 필요하고, 수술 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혈류가 다시 조직이 치유되면서 혈류가 재형성되고 나면 이 혈류가 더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마사지를 한다든지 온열찜질을 한다든지 해서 붓기를 최대한 빨리 가라앉도록 이렇게 관리해주는 과정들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윤곽 수술을 하면서 이제 근육에 대한 처치들이 좀 필요한 경우들이 있는데, 근육에 대한 처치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교근 같은 경우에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 교근 자체가 조금 남아서 그게 이제 좀 얼굴이 통통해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라면 이제 추가적으로 보톡스라든지 이런 것들, 그런 추후에 갈 수 있는 과정들에 대한 고민들도 이제 조금 이제 수술의 붓기가 빠짐에 따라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계획할 필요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수술 후에 좀 고려할 만한 상황이 될 수 있겠고, 씹는 거 이런 것들의 기능은 기본적으로 이제 윤곽 수술의 장점은 뭐냐면은 씹는 것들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씹는 얼굴 주변의 근육들이 어느 정도 이제 치유만 되면 아무 이상 없이 씹는 거에 지장 없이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특별히 재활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 보이고, 특히나 이제 조금 고려해야 될 만한 것들은 나중에 이제 입이 벌어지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늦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적극적인 개구 운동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해주면 훨씬 이제 불편함 없이 정상적인 턱의 기능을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